구독해. Yes! 오키도키요.
야, 야, 아!
역시, 아, 레드팀이 강하네요.
야, 야. 벌써 4대1이에요.
네, 4대1. 1점만 승리를 거두면 우승팀은 레드팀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아유.
그럼 레드팀 쪽에 서 있는 유저분들도 캐시를 다들 받아가실 수 있어요. 네.
야, 우새별 선수가 진짜 남의 머리를 잘 노리는, 아, 굉장히 날렵한, 좋네요.
두 명을 잡았어요. 오, 우새별!
뭐죠?
네, 우와.
우새별 선수, 혹시 뭐, 약물 복용 같은 거 하신 건 아니죠? 예.
아, 네. 저 좀 지금 화났어요.
도핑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블루팀의 2점은 거의 우새별 선수가 이끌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굉장히 잘해주고
네. 야, 야.
너무 못해요.
있어요.
<laughs> 예, 그 와중에 또 도발 들어갑니다.
네, 두 번째 경기가 바로 이어집니다. 네, 아니, 새별 씨가 저번 라운드 칼전도 한번 했는데 칼전도 잘하시던데요?
네. 네네네. 못하는 게 없네요. 이 얼굴 예뻐가지고.
오, 열심히.
<laughs>
<laughs>
공부 못했습니다.
아.
됐어. 그건 나도 못했어.
<laughs> 여기서, 네.
<laughs> 자, 네, 5선승제로 해서 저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저희가 1라운드 종료해서 이제 2라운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우새별.
정말.
야! 뭐야, 진짜?
아니, 혼자 케이크라는데?
지금 본인이 놀래가지고.
난 아빠 할까?
응원 좀 해주세요. 안 돼요.
우새별!
우새별!
야, 본인이 자꾸 본인이 놀랬어, 지금. 야, 10kill 0death 손대한 선수 부끄럽지 않으세요, 지금? 아, 좀 부끄러우실 것 같아요. 우새별 선수 10kill 했는데.
이틀 했습니다. 이제 손가락이 떨린다. <laughs>
아, 그럼요.
경수 씨 너무 잘한다, 진짜. 미안해요. 미안해요. 우유빛깔 김경진 아니고 우유빛깔 까떼 아니에요.
가대한, 네.
<laughs> 알죠?
왜요?
우리
경진이도 우유 색깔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얘기할 거예요. 제가 얘기할 거예요. 우리 대한 씨 우유빛깔 할 거예요.
아, 사심 드러나나요, 여기서.
<laughs> 아, 몰라요.
아.
다 좋아하고 대한 씨도.
예. 반갑습니다.
와, 인기 진짜 많다.
이야, 사람 진짜 많네.
야.
반가워요, 반가워.
이게 역시 BJ와 연예인의 차이인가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네. 엄청나네요, 인기가.
갑자기 오빠? 오빠잖아. 이거 옷을 내가 잘못 입고 온 것 같은데. 난 게임하러 정장 입고 오면 좀 그러니까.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네, 우리 김준호 이렇게 서든어택도 방문해 주셨는데 지금 넥슨 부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기서부터 저기가 그냥 다
예. 예.
네네.
넥슨만이거든요. 네.
예, 돈 많이 버셨네요. 예. 좋네요, 예. 30살의 서든어택 1에, 예, 계급이 두 개가 있어요.
네.
중령, 대령. 예.
영급으로.
제 아이디가 문방구 클랜의 피 묻은 지우개입니다. 예. 근데 이게 2가 나왔으니까 이제 2를 해야지요.
네.
예.
네, 2 아직 접해보진 못하셨죠?
못했습니다. 내년에 출시한다고 하는데 너무 기대됩니다.
네.
예.
네.
자, 배우 댄스는 일단 보실까요? 저 보고 싶어 죽겠어. 나 화면만 봐서.
그럼 초반에 살짝 보여주고
네.
예.
네.
그러면은 네, 아래쪽 분들도 참여하시는 걸로.
오케이. 네.
네.
네. 우리 유저분들은 같이 안 추시나요?
아, 여기서도 뭐 도전하실 분은 도전하셔도 돼요.
네.
예.
그러면 우리 이설 씨가 네, 리드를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한 번씩 제가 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유저분들도 같이.
오케이.
이분도 예외는 아니라는 걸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럼요. 당연합니다.
봄은 따라할 수 있어요.
<laughs> 댄스 머신이에요.
네, 또 눈썰미가 워낙 좋으시니까, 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한번 이설 씨 화이팅,
네.
창피한가 봐.
사랑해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춤을 너무 많이 추셔서.
힘들어 죽겠대.
그럼 뭐.
네.
자, 좋습니다. 자, 음악 준비됐죠? 자, 준비하시고 음악 주세요.
주세요.
박수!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걸로 받아갈 수도 있어요.
박수!
4, 4, 4, 4.
갑니다.
아우, 귀엽다.
해봐요.
김준호 씨! 아!
이게 스톱 거야, 이거 말고, 이거 뭐야?
<laughs> 네!
이설 씨, 이설 씨, 뒤에 고!
네.
나.
고!
아우, 더러워.
우리
계속해서.
친구들도 함께 해주세요.
아, 잘한다!
들려.
잘한다!
아우, 좋아, 좋아.
야, 잘한다!
달려, 달려.
우리 여상 여러분! 아!